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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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빅설기입니다. 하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구삼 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까르보 불닭, 마늘 바게트, FRIED CHICKEN, 순살치킨, 핫바, 딸기 디저트들, 돈가스 김밥, 막창 떡볶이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너무 꾸덕해요.
충격적인 맛인데요?
완전 내 스타일. 와우.
음.
아, 불맛 나요, 불맛.
역대 편의점 음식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인정.
이거는 막창이에요.
막창꼬치.
응?
한 입, 한 입
진짜로요? 다 먹었어요?
드셔보세요.
와, 대박이다. 국물에 찍어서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겠다.
음!
어, 너무 맛있어.
진짜 이거 대박이에요. 네. 어. 이거는 돈가스 Gimbap.
돈가스가 엄청 크게 들어있어요.
그래요.
어, 돈가스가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엄청 부드러운 약간 그냥 돼지고기 들어있는 맛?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건드리지 마세요.
아, 네. 아, <laughs>
어, 어, 계셨어요?
아, 아, 네.
설기양을 위하여.
공삼.
기다리고 기다리던 디저트 시간이에요.
와, 너무 맛있겠어요.
공삼 어린이 무엇부터 먹어볼까요?
저는 딸기 샌드위치 너무 먹고 싶었어요. 먹어도 되나요?
기다려. 먹어. 음,
오월에 먹는 딸기 너무 맛있다.
맛있다. 혹시 디저트 배는 따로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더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고요?
네, 네.
잠시만요.
기다릴까요? 먹어도 돼요? 대답 좀 해.
먹어볼까요? 음.
정말. 와, 크림. 어, 너무 부드럽다.
마카롱 먹어볼까요?
이거, 이거 먹을래요?
네. 먹어볼까요?
음.
딸기 아이스크림. 안에 부드러운 블루베리 아이스크림 들어있어요.
완벽한 마무리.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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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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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뿅, 뿅. 아, 아.